어? 아니 길을 잘못 든 것 같아요. 아니 장독대가 이렇게 많은데 그 된장하고 간장 그런 데 만드는 게 아닌가? 여기서 어떻게 빵을 만들지?
왜 이제 왔어요?
오늘 저랑 만나기로 한 아버님 맞으시죠?
아, 예, 맞아요.
아니 제가 오늘 빵을 만든다고 듣고 왔거든요.
예, 예.
장독대랑 빵이랑 뭔가 어울리지 않는데요?
잘 찾아왔어요. 이 옷 입고, 이 복장 입고서 날 좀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버님 금방 입고 갈게요.
예, 예, 예.
장독대와 빵의 조합이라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연결될지 정말 궁금했는데요.
아이고 아버님!
이건 장 담글 때 하는 건데.
어머 어머 어머.
그렇죠.
아니 왜 이 장독대에다가 아니 왜 불을 내시는 거예요?
이 대기 중에는 미생물이 많거든요. 그게 여기 붙으면 안 되니까 장독대에 소독을 해주는 거예요.
아니 근데 여기다 뭘 담그시려고 이렇게 소독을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 빵에는 발효액으로다가 빵을 이스트 대신 쓰거든요.
맛있는 빵을 만드는 핵심은 이스트죠. 이곳에선 천연 발효액을 사용하는데요. 맛과 풍미를 더욱 살려준다고 합니다.
맛있나 한번 먹어보세요.
아이고 아버님! 아버님! 완전 꿀이에요 꿀!
우리는요, 세종에서 나오는 제일 우수한 복숭아라든지 배라든지 그런 걸 가지고 발효액을 담가요.
발효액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는요, 세종에서 나오는 농산물을 사용하고요.
음.
발효액을 만들 땐 설탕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대표 재료와 설탕의 비율을 십 대 일로 맞추고 있습니다.
야, 그럼 다 끝난 거죠 아버님?
아니죠. 석 달 열흘 있다가 이거 꺼내서 이제 자루에 들었잖아요. 그럼 자루 꺼내고 거기 액이 많이 쏘-, 나오죠.
네.
그래 그 액을 가지고 빵을 만드는 거예요.
네. 그럼 이렇게 수많은 항아리 중에서 제일 오래된 발효액이 있어요?
예. 예, 예, 오래된 발효액이 있죠. 따라오세요.
네?
<laughs> 눈이.
실내에도 발효액을 담은 장독대가 정말 많았는데요.
이야.
어느 하나 아버님 손길을 거치지 않은 게 없습니다. 게다가 과일부터 야생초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
우리 여기 집에서 제일 오래된 사십 년 된 복숭아 발효액이에요.
네. 복숭아 발효액이요?
예, 세종시에서 나오는 거를 이용한 거예요.
우와, 색깔 봐요. 엄청 진하다.
예, 예. 십 년 이상 되면 이렇게 새카매져요.
야,
이걸 담아드릴게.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한테 가서 빵을 만들어 달라고 그러세요.
더 담아주세요, 아버님.
아, 이걸로 빵을 만들어요?
꽉꽉 채워서. 많이 먹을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사십 년 됐다고요?
안녕하세요.
엄청 오래됐죠?
어, 네, 안녕하세요.
우리 아드님하고 며느님 맞으신가요? 와, 의상이 진짜 화려하신데요?
네. 네, 저희가 대한민국에서 효소 대가거든요.
네.
그래서 받은 옷이고요.
와, 너무 멋있으세요.
네.
중요한 거는 제가 발효액을 갖고 왔습니다. 이걸로 어떤 빵 만들어 주실 거예요?
네. 요 복숭아 발효액으로요. 정말 맛있는 쌀로 만든 세종 특산품 복숭아 밤빵을 만들어 드릴게요.
건강한 빵은 쌀가루로부터 시작되는데요. 일 차 반죽에는 다른 첨가물 없이 오직 곱디고운 쌀가루와 물만 사용합니다.
야, 드디어 발효액을 넣네요. 색도 이뻐지고 맛도 더 맛있어지고, 그렇죠?
네, 아까 밖에서 저기 발효액 담그셨잖아요. 그때 설탕을 넣기 때문에 설탕을 안 넣고 최소화하기 위해서 여기에 다시 발효액을 넣고 있습니다.
빵을 만들 때는 발효액뿐만 아니라 빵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를 지역에서 나오는 것만 사용하는데요. 농가와의 상생 효과도 크다고 합니다.
이 발효액과 이 빵의 조합. 아니, 누가 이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아, 저희 신랑이 영국에서 유학할 때 빵집에서 알바를 진짜 많이 했대요. 그러면서 생각한 게, 아, 설탕이 저렇게 많이 들어가는구나. 한국에서 약초 발효액을 연구하고 계신 아버지의 효소가 생각이 나서 그것과 접목을 좀 시켰는데 빵이 풍미가 깊어지고 더 맛이 좋아져서 그 방법을 선택하게 됐다고 해요.
야. 아, 멋진 일을 하셨네요.
아드님은 유학파 출신이신 거네요?
맞습니다. 근데 저보다 더 대단한 분이 여기 계십니다.
에?
우리 아내분은 빵을 위해서 뭐 세계 일주라도 하신 건가요?
저도 미국에서 공부를 잠깐 하기도 했고 서울대학교에서 교육을 전공했거든요. 글로벌 교육협력을.
국제기관에서 근무했을 정도로 전문직에 종사했던 며느님은 우리 농산물로 바른 먹거리를 만들자는 남편의 권유에 따라서 귀농을 결심한 건데요.
어.
부부가 합심해서 쌀빵을 만들기 시작한 건 이천십구 년. 처음엔 종류가 세 가지 정도밖에 안 됐는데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 현재는 백오십여 개로 늘어났습니다. 방부제가 없는 정직하고 온전한 빵으로 입소문을 타기 시작해서 나날이 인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학교 급식에도 공급되고 있다고 하네요.
오. 야, 맛이 궁금한데요.
과연 어떤 맛일까요? 이렇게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죠?
와, 이 바람에 실려오는 이 복숭아 밤빵 향이
이야.
네.
자꾸 제 식욕을 당겨요. 요거부터 먹어볼게요.
네.
큼지막한 밤을 한 입 쏙.
굉장히 기대되는 맛이었습니다.
음! 풍겨오는 이 복숭아의 향긋함, 그리고 이 담백한 밤과 그다음 팥의 이 조화로움이 와, 너무 맛있나.
저희 아들이 가장 선호하는 빵인데요. 요 쌀 백 퍼센트 컵케이크를 추천합니다.
음, 우와! 쌀가루로 만들어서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이제 발효액을 넣다 보니까 진짜 건강한 단맛이에요.
저희 아이가 늘 먹고 있기 때문에 더 건강하고 바른 가치를 담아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귀농에서 바른 먹거리와 지역과의 상생으로 농촌 살리기에 힘을 보태고 있는 부부. 귀농을 꿈꾸는 청년 농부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데요.
제가 농촌에 와서 살아보니 자연의 여유로운 생활보다는 사실 현실이 더 맞닥뜨려지더라고요. 어려움도 있지만 그 지역을 내가 살리고 일으키겠다라는 결심을 가지고 오시면 농촌에서 함께 해줄 수 있는 힘이 참 많습니다. 천연 발효액과 지역 특산물이 만나
건강한 맛을 만들었어요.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발효액 쌀빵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대전이었습니다.